할, 할, 뭐, 뭐 할 거 없나?
태영이가 밥 먹자 했다고?
그러니까 뭐 할 거 없나?
태영이 어디 살아? 태영이 내 번호로 전화해봐.
번호를 모르는데 어떻게 전화를 하죠?
번호를 모르는데 어떻게 전화를 해요?
백이십일 다시 칠십칠 번.
맞네.
<laughs>
잠시만, 내가 니한테 번호 줄게. 잠깐만.
어, 그래.
안녕하세요.
몇 살이고?
스물여섯입니다.
맞나? 저기 그 뭐야, 밥 먹었어?
안 먹었죠?
어. 우리 집 주소 한번 찍어봐. 몇 분 나오는데?
이십이 분.
어, 좋네. 뭐 먹고 싶어? 음.
김밥 천국이요. 국밥이요?
고기 먹었다고 했으면 넌 안 먹었어. 왠 줄 알아? 나 고기 살 돈이 없어. 너, 너, 너 김밥 먹어. 일로 당장 와.
네. <laughs> 아, 지갑도 챙겨와야 돼? <clears throat>
아니 저 태영아, 같은 부산 사람이라서 어?
네? 네.
정감이 가네.
아, 맞죠?
어.
감전동, 저 감전동 갔잖아요. 오빠 살던데.
와.
상문쌤이 오라 해가지고.
아, 니 웃기끼지제.
네.
아.
근데 케미도 잘생기신 것 같아요. <laughs> 오, 나중에 셀카 찍어주세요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내 실물 보니까 어떤데?
약간 좀 살은 좀 빠졌는데, 어, 진짜 뱀눈이네.
어.
<laughs> 어, 진짜 뱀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어, 뱀인 줄 알았어?
어, 네.
어, 그래?
어,
어. 너, 너는 저기 종족 테란 아니야?
맞아요.
어. 너 아직도 팔 티어야?
칠 티어입니다. 칠 티어 승급불.
너 점디랑 하면 이겨?
안 해봤는데.
개처발리겠지.
그 정도는 아니에요. 개 처발릴 정도는 아니다.
염병을 하네. 너 점디랑 하면 개처발려.
오빠는 상무쌤이랑 하면 이겨요? <laughs> 개 처발리겠지.
아, 얘가 크게 실수하네. 어?
네.
상문이 형이랑 나랑 같은 팀이었던 거 알아?
알죠?
그래?
스파키즈.
어. 상문이 형이 완전 에이스였고 이제 나는 이제 상문이 형 똥 닦아주는 사람이었어.
아, 똥 닦아주는 사람?
음. <laughs> 아니, 그니까 이제 어 설거지 해주는 사람이었어.
와, 어감이 좀 그런데?
음.
어...
상문이 형이 너 내 얘기 안 하든?
아, 많이 하죠.
뭐라는데?
똥 닦아주던 사람.
새끼가 돌았네 진짜.
아니야, 장난이고.
어.
우리 봉준이, 우리 봉준이 이러면서 막 하던데? 친하다고?
아, 당연하지. 상문이 형이랑 엄청 친하지. 상문이 형이랑 왜 친한 줄 알아?
왜요?
상문엠이 나 연습생 때부터 전 진짜 잘해줬어. 뭐해?
네? 왜요?
자, 뭐, 뭐해?
아니, 뭐 어쩌자고.
뭐해 너?
아니,
삼각대 달라고 네 옆에 있는.
뭐해?
뭐해, 뭐해, 뀨.
아, 나 진짜. 아니, 손을 왜 잡아?
말을 하셔야죠. 그냥 손을 내밀면 제가 뭔, 뭔 줄 알아요.
태영아, 나 보니까 좀 약간 그, 좀 설레?
네? 심장이 뛰긴 했어요.
아! 아, 근데 미안한데 너랑 사귈 수가 없어.
왜요?
어?
왜요? 오리?
<laughs> 없어. 벨트 했어?
네.
어. 너 나 좋아하지 마. 다쳐.
네.
음.
그럼 안 다칠게요.
포기 못하겠어, 나를?
아, 아니요.
어?
포기했어요, 방금.
아니야, 아니야. 포기 못하겠어?
아니, 아니요.
포기 못하겠냐고.
네. 포기 못하겠어요.
아, 왜 그래, 진짜. 그러지 마. 아, 진짜 너 안 된다니까. 큰 코 다친다니까, 너.
아, 어쩔 수 없다.
응?
포기해야겠다.
포기하지 마. 너 그거 알아? 포기하지 마 노래?
모르는데.
포기하지 마! 이거 몰라?
몰라요.
존나 틀딱 같았어?
네. 진짜 레전드. 레전드 틀딱. <laughs> 어머나, 세상에 이런 틀딱은 처음 보네.
아, 그래?
예.
음, 너 몇 년생이지?
구십팔 년생입니다.
새끼가 진짜 짜증나게 하고 앉아. 너 구십팔 년생이면 너 저기 그 뭐야, 너 저기 그 그거 먹을 줄 알아?
맛집
선지?
안 먹어봤어요.
왜냐면 이제 선지 못 먹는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.
아.
어. 아, 아, 휴대폰 떨갔네.
괜찮아요? 아! 아유, 좁아.
와, 전혀 하나도 괜찮은지 안 궁금하면서 그냥 억지로 물어보는 거 보소.
근데요? 아, 귀여워.
뭐가?
오빠요.
어? 태영아, 근데 나 진짜 미안한데 난 너랑 못 사겨.
왜죠?
좀 상처받는 말인데 말해도 돼?
네.
내가 진짜 너 만나려고 이렇게 열심히 산 게 아니야.
아, 너 같은 학고 신입 비제이 같은 애를 만나려고 열심히 산 게 아니다?
<laughs> 아니, 아니, 그런 뜻이 아니라.
아, 너같이, 너같이 이제 막 시작하는, 이제 사람들한테 인지도도 없는 그 십학고 비제이를 만나려고 이제 시작한 게 아니다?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그런 게 아니라 나는 좀 약간 나이 차이가 나는 여자로 안 보여서.
아, 진짜요?
음.
정말 안타깝게 됐네요.
봉준아, 같이 밥 먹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자. 아, 근데 미안한데 얘가 그 정도는 아니.
아, 제가 감사한 거죠.
너 저기 그 목걸이 뭐야? 그 문방구에서 오백 원짜리 산 거.
저희 엄마 유품인데요.
아, 유품이 아니다. 선물이다.
아니 무씨, 아니 무슨,
아, 유품은 선물인데 유품이라고 <laughs> 잘못 말했어.
아니 아니 갑자기 어머니를 이렇게 그걸 만드셔. 갑자기 어머니 어머니 건강하시지 지금?
아, 저희 엄마 어, 너무 건강해.
근데 갑자기 뭐 유품 드립이야.
단어 선택을 잘못했어.
아, 나 진짜 갑자기 깜짝 놀랐네. 아니 유품이야. 어. 아, 설렁탕 맛있어 보이네.
그치, 아구치인데?
아니 아니 설렁탕 저기 그 소면이 들어가네? 아니 어, 어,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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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어, 어, 아, 소면이 들어가네.
아, 아, 아이, 아, 좀 덜어드려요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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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 잠시만, 앞접시 없나? 와, 아이 소금 많이 넣으면 안 돼. 건강에 안 좋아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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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지 마.
아, 왜요?
아니 소금 너무 많이 넣으면 짜봐.
아, 진짜.
저 그 가서 앞접시 달라 그래요.
네, 아, 아,
아, 짜볼 텐데. 아, 어, 안 짭네. 소금 좀 더 넣어야겠다.
음.
아, 밥을 왜 이렇게 조금 조금 쪼사 먹어? 한 거 해, 한 거. 다 넣어서 먹어. 이렇게 조금 조금씩 좀.
오빠는 왜 안 넣으세요?
먹고 나서 먹어야지. 먹는 방식이 있는데 가르치려 하지 마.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먹어야지.
아니지, 아니지. 더 올려 먹어야지. 고기까지 올려 먹어야지. 아유, 먹을 줄 모르네, 진짜. 입에 닫고 먹어야지. 이렇게 짭짭짭짭 걸리면서 먹으면 쓰나?
음, 알겠어. 안 할게 이제.
네.
존나 짜증나네.
감사합니다.
야 임마. 그 밥 먹으면서 콜라 먹으면 안 되지. 그 저 물 먹고 마지막에 콜라 먹어.
아으, 젓가락질. <laughs> 젓가락질 뭐 말을 못하고 한 번에 같이 해야지. 누구 다 으, 으깨져가지고.
알았어, 먹어 먹어 먹어.
네.
야, 근데 너는 졸업했어?
저 대졸이에요.
아 진짜? 여러분들 제가 잘 못 살아서 그러는데 항공과 근본이야?
인하공대?
어.
이 년제, 이 년제.
아 그래? 인하공전 항공과 쎄? 아 그래? 달라 보이네 애가.
오빠 무슨 대학교인데요?
나 해병대.
아,
새끼가 웃어?
음, 해병대 좋지.
그래.
이 년제 아닌가?
<laughs> 아니 일 년 팔 개월제야.
아, 이 년 팔 개월.
음, 아니 나, 나 때 일 년 십 개월제야.
<laughs> 우리 삼 년제.
맞아. 음, 음 맞아 맞아.
아, 아, 일 년 십 개월.
그 뭐야, 너 등산 좋아해?
아니요?
좋아하잖아. 조만간 저기 그 일요일쯤에 이제 등산 한번 가고 나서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또 같이 먹으면 되겠네.
여기 등산할 데가 있어요?
어 당연하지. 여기 바로 앞에 등산로 있잖아.
어, 아니요?
등산 좋아해?
좋아해요.
그러니까. 사장님 계산하겠습니다. 네. 진짜 내 카드로 하네.
네.
구독자 많아요? 어, 얼마였지?
한 팔십육만 명 정도.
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
백만 명이었는데 팔십육만 명이었는데.
야, 야, 그걸 왜 얘기해?
아, 쏘리, 쏘리. 왜요?
이번 시상식 내가 고백할 여자가 있어.
아! 진짜요?
음,
누구죠? 비밀?
너.
씨발.
<laughs> 아니, 어? 태영아, 니 집 갈 때 오빠가 태워줄까?
아니요.
알았다.
네.
와, 집 데려다 줄게. 와, 알았다.
아니요. 네.
아, 태영아, 이제 가라.
네. 아, 진짜 밥 친구였구나.
응, 당연하지.
아, 셀카 찍을게요.
응. 됐나?
감사합니다.
가라 이제.
네, 갈게요, 이제.
아니, 선물은 안 받나?
선물 뭔데?
됐다. 선물 필요 없나?
뭔데요?
어?
선물 뭔데요?
진짜?
네.
아, 이거 안 되는데. 알았다, 일로 온나. 진짜 선물 개안나?
네.
어?
네.
진짜로?
네.
아, 진짜. 잠깐만, 이걸 옮기고.
아, 씨발.
됐나?
안녕히 계세요. 아니, 뭐야? 이게 선물이에요?
어, 와.
어이가 없네.
가라 이제.
안녕히 계세요.
다음에 또 보자.
네.
다음에 또 큰 거 줄게. 지금 줄까?
그냥 토할 것 같아.
자!
씨발.